포항시가 노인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 생활 실태 조사를 해본 결과 10명 가운데 4명이 우울증을 겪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들의 자살을 막기 위한 다양한 대책이 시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가 65세 이상 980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지난 7월부터 두 달간 생활실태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평소 행복하지 않거나 삶의 흥미를 느끼지 못한다는 중증 우울이 18%를 차지했고 경증 우울도 28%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응답자들은 우울증과 질병, 사회적 고립감과 외로움 등 자살 위험 요인을 평균 4개 이상씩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도 복합적으로 가지고 계시지만 이 사회적이거나 이제 개인적인 위험도 한두 개가 아니라 평균 한 4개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특히 가족 관계에 대해 만족도가 낮다는 응답이 18%를 차지했고 몸이 아파도 경제적 이유 등으로 병원에 가지 못하는 노인도 22%나 됐습니다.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노인 자살 예방을 위한 다양한 대책도 제시됐습니다. 노인 복지와 건강관리를 총괄할 수 있도록 포항시 노인 데이터 전산망 구축과 함께 우울증 위험 집단에 대한 진료비 지원, 독거노인과 저소득층 지원 대상 확대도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독거노인과 저소득층 대상자 서비스 확대, 이러한 부분들의 대상이 좀 많이 차상위 계층과 같이 좀 서비스가 좀 많이 확대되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러한 제도적인 제언을 했고요.
이번 노인 실태조사는 포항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가 실시한 민관협력 프로젝트로 포항에서 처음으로 노인 자살 문제를 공론의 장으로 이끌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 65세 이상 노령인구 비율이 16.5%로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어 노인 복지 향상을 위한 장기적인 대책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